네, 안녕하십니까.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의과대학의 교수이면서 삼성서울병원 신경과의 신경과 전문의로 근무하고 있는 정진상이라고 합니다. 저는 교회는 분당에 있는 지구촌교회 장로로 섬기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여러분들과 함께 뇌에 대해서 함께 이제 공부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 혹시 스마트폰 많이 쓰시죠? 다 쓰시죠? 혹시 그거 사서 매뉴얼 읽어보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안 읽어보시죠? 그러니까 되게 안 읽어보면은 되게 뭐 전화하고 문자하고 뭐 카톡 정도 하고 그 정도 하고는 끝나거든요. 네이버 검색하고. 근데 실제로 매뉴얼을 자세히 읽어보면 훨씬 많은 것들을 우리가 기능이 있다는 것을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실제 우리는 이제 뇌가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뇌를 쓰잖아요. 머리를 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맨날 하는 얘기가 아, 머리를 좀 써라, 머리를. 근데 머리를 쓰고 살아야지 그러는데 머리를 어떻게 쓸지 잘 몰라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 강의 제목이 그리스도인을 위한 뇌 건강 매뉴얼이라고 그러는데, 매뉴얼이란 말을 붙인 이유는 우리가 좀 뇌를 좀 알고 쓰자 해서 뇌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하나님이 만드셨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쓰면서 인생을 살아갈 건지, 그래서 인생의 마지막까지 어떻게 건강하게, 아름답게, 우아하게 살 건가, 거기에 대해서 4주에 걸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일부로서 뇌 창조의 비밀, 어떻게 하나님이 뇌를 만드셨을까, 그리고 다음 주는 뇌 일생, 어떻게 뇌가 태어나서 어떻게 노화까지 이르는지, 그 다음에 이제 제3부는 가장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이 받는 스트레스를 뇌는 어떻게 경험을 하고 우리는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극복하면서 더욱더 발전된 행복한 삶을 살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마지막 4주째는 이제 온전한, 완전한 아니에요. 사람은 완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온전한 뇌 건강을 어떻게 우리가 완성할 것인가, 인생 살아가면서 거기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뇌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인공지능 AI하고 그 알파고라고 하고 우리 기사 그 바둑 대회를 했죠, 사람하고. 그래서 사람의 뇌하고 인공지능하고 이 바둑 대결을 해가지고 누가 이겼죠? 알파고가 이겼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알파고는 인공지능이어가지고 딱 한 번 사람에게 지고 나머지는 전부 이겼어요. 한 번도 사람이 그 이후로 이긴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요. 이러다가 나중에 우리 직업이라든지 우리가 할 일을 다 컴퓨터가 인공지능이 다 해버리면 사람들은 뭐 할 것인가. 실제로 제가 일하고 있는 의료 분야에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은 정말 컴퓨터가 사람보다 훨씬 더 잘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렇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느 것이 더 뛰어났다고 생각하세요? 인공지능하고 사람 뇌하고 어떤 게 더 뛰어날까요? 그래요. 뭐 생각하기 나름이지만 지금 현재로서 제가 <clears throat> 판단하기로는 그래도 사람 뇌가 더 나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사람 뇌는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한 1.4kg 정도밖에 안 되고 4kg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 알파고는 뭐 화면으로만 보였지만 사실은 그 뒤에 엄청나게 큰 슈퍼컴퓨터들이 연결이 돼가지고 그 바둑을 하나 띄웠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작은 뇌지만 훨씬 더 다양하고 창의적인 일을 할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만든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누가 만드셨어요? 이 알파고는 사람이 만들었고 우리 뇌는 하나님께서 지으셨단 말이죠. 예, 지으셨어요. 어떻게 지으셨어요? 우리 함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편 139편 14절인데, 자, 시작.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정말 기묘하다는 건 아시죠?
네.
기이함을 잘 아시죠?
네.
근데 어떻게 기묘한지 어떻게 만들어진지 잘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이 우리를 지으실 때 특히 저는 신경과 의사고 뇌를 공부를 하기 때문에 느끼는 게 정말 뇌는 잘 만드셨다. 지금은 개역 개정판인데 그 전에 개항판에서는 신묘막측하다는 단어를 쓰셨어요. 나는 그게 너무 처음에는 굉장히 단어가 뭐 우리가 흔히 쓰지 않는 단어라서 이게 무슨 뜻인고 하고 사전도 찾아보고 그랬는데, 지금은 정말 신묘막측이란 그 한자 뜻이 어렴풋이나마 이렇게 알 정도로 정말 뇌는 신묘막측하게 만들었어요. 정말 기묘하게. <clears throat> 그래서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일들을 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영혼, 우리의 신앙생활도 뇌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우리 뇌는 우리 신체의 CEO예요. 우리가 신체의 모든 기능을 관장하는 게 바로 뇌입니다. 무게는 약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350에서 한 1450g. 그래서 보통 여자분들이 남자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근데 작다 그래서 더 공부를 못한다든지 지능이 낮다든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개 체중에 우리 몸무게 한 2%에서 한 3% 정도를 차지하고, 재밌는 것은 이 안에, 뇌 안에는 우리가 CEO라 그랬잖아요. CEO가 회사로 치면 대표이사잖아요. 회장님이나. 근데 그 모든 것을 관장하는 분이죠. 그리고 그 안에는 회사마다 무슨 회사나 이런 데는 주는 센터가 있죠. 기획 부서라든지 하여튼 뭐 마케팅 센터라든지 이런 게 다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 뇌도 다 그렇게 하나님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부분 부분, 그래서 각 역할을 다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들이 조화롭게 잘 운행이 될 때 우리가 사람답게 하나님 지으신 목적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전체 우리 신경계를 다 공부를 하면 너무 어렵고 이 제일 중요한 뇌 부분만 집중적으로 한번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뇌는 이렇게 안에서 보면 이렇게 이 가운데 쪽에서 보는 겁니다. 이 가운데는 이 제일 밑에는 뇌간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뭘 하냐면은 체온도 조절하고 우리 그 호흡, 심장 맥박, 아주 기본적인 신체 조직들이 신체를 관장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식물 인간이 돼도 이것은 작동을 하기 때문에 혈압도 유지가 되고 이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뒤에는 소뇌라 그래서 또 우리 몸의 밸런스를 균형을 잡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요건 아주 기본적인 우리 몸에 필요한 뇌간이라는 부분이 있고, 그 제일 위에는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그 고급 기능, 인지 기능, 뭐 말도 하고 계산도 하고 생각도 하고 이런 것을 하는 대뇌 피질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과 그 사이에는 뭐가 있냐면은 변연계라는 게 있어요. 이게 좀 일반인들한테 잘 안 알려져 있는데 이게 굉장히 우리가 살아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변연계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깜짝 놀란다든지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슬프다든지 너무 아주 기쁘다든지 그럴 때 감정, 무슨 어떤 일을 부딪히면 감정적인 게 먼저 느끼게 되잖아요. 그걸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뭐 또 하나 한편으로는 또 성적인 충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관장을 아주 인간이 살아가는데 아주 기본적으로 필요로 한 동물로서 필요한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중요한 호르몬들을 분비를 하고 또 기억을 담습니다. 여기 해마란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요새는 워낙 이 해마란 부분에서 이 우리 기억 저장 장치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이 이 가운데에 있어서 만약에 이 어떤 자극을 받으셨단 말이죠. 뭐 누구하고 다퉜다든지 또는 갑자기 충격적인 얘기를 받으면은 이 변연계가 작동을 합니다. 변연계가 작동을 하면서, 근데 사람은 그대로 감정을 느낀 대로 그대로 표현하면서 반응하면서 살 수가 없어요. 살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문제아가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뭐가 조절을 하냐면 요 앞에 있는 전두엽이라는 대뇌 피질에서 조절을 해요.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조절을 기능이 만약에 떨어지면은 자꾸 감정적으로 막 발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것은 사람들이 이제 실수를 하게 되고 그래서 나중 후회하게 되고 그런 일들이 생기는데, 나중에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지만 요 부분이 이 변연계가 막 작동할 때는 막 감정적으로 흥분되거나 너무 기쁘다든지 너무 슬프다든지 그럴 때는 정상적으로 뇌가 작동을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뇌는 생각하는 뇌인데 생각을 사고 기능이 많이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요 부분에서 사고 기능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작동할 때는 여기 기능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주 감정적인 사람이 돼요. 근데 제일 흔히 우리가 볼 수 있는 경우가 술이에요. 술 취하면은 여기가 취해가지고 이게 그래서 술 취하고 행동을 함부로 하거나 자기 절제가 안 된다든지 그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흥분이 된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사실은 우리 대뇌 피질 이 부분이 정상적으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뒤에 하나씩 좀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뇌에 있는 또 하나님께서 아주 기능을 부분 부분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소뇌는, 뇌간은 기본적으로 우리의 아주 생명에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들, 심장, 맥, 호흡이라든지 이런 걸 하고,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소뇌는 견제와 균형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한다든지 할 때 균형 있게 지금 내가 서 있는 것도 자체도 균형이 잡혀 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 계시는 것도 아무 균형을 안 잡아도 될 것 같지만 만약에 그 기능이 없으면 여러분들 쓰러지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최소한 여기까지 아까 걸어오실 때 비틀비틀하고 오신 분 없었거든. 그리고 반드시 앉았고, 그래서 이 손의 기능은 제가 봐서는 괜찮으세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위에 뒷부분은 무슨 역할을 하냐면 시각. 여러분들 지금 제가 보입니까? 제 얼굴 잘 보여요? 네. 이 화면도 잘 보입니까? 네. 농담 하나 할까요? 저 잘생겼어요?
네.
여러분들은 <laughs> 후두엽이 정상입니다. <laughs> 여기까지는 아주 정상이란 거 아직 살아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쪽 한번 진찰해 볼까요?
네.
두정엽이라고 해서 이 부분입니다. 그 부분은 이제 감각 기능. 여러분 한번 꼬집어 보세요. 손. 아니, 머리를 꼬집으라는 게 아니고 손을. 아파요? 네, 그러면은 느끼고 또 여러분들 여기가 지금 어디죠?
CTS.
CTS. 여기가 어디 지역에 있어요? 노량진. 각자 여기서 집에 찾아가려면 아, 내가 다시 오늘 끝나고 집 갈 때는 어떻게 가야 된다는 거 아세요?
네.
네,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괜찮으신 거예요? 그 다음에 제 말 잘 들리시죠?
네.
예. 제 말 이해 가죠?
네.
예. 그럼 이거 말이 해석이 되거든요. 이 측두엽이 괜찮은 거예요, 지금. 오늘 무료로 진찰해 드리는 겁니다. 이제 앞에 이 전두엽, 앞뇌. 우리 뇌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아까 생각하는 뇌라 그랬죠.
네.
예. 여러분 주로 운동 기능이 있어요. 여러분들 움직이고 아까 그럴 때 내가 보니까 다 뭐 이상하게 걷는 분 없었고, 반드시 걸어왔고, 또 하나는 문제 해결 능력 다 있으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정서적이라든지 인격, 운동, 언어, 말을 만들어내요. 말 잘 하시죠?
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전두엽까지는 괜찮으세요. 그리고 뇌에는 이렇게 각각 중추가 있다 그랬죠? 이제 감각 중추, 운동, 수행 중추가 있고 언어 중추가 있어요. 여기. 그래서 청각 바로 옆에 언어 중추가 있는데 지금 제 말을 해석을 하는 거예요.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해석을 하고 아까 정확하게 반응을 하셨거든요. 뭐라고 반응하셨죠? 잘생겼다. 그렇지. 그러니까 기억도 괜찮은 거예요, 지금. 만약에 치매 걸려가지고 요 측두엽 안쪽에 있는 아까 해마라는 부분이 망가지면은 금방 해놓고도 대답을 못해요. 그래서 시각에서 만약에 우리가 책을 읽는다 그러면 글을 읽으면요, 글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지만 그 해석하는 것은 여기서 해석을 해요. 어? 그 편지를 읽는다든지 이럴 때. 그리고 우리가 무슨 소리를 들었다 그러면은 귀에 들어가는 청각을 통해서, 그래서 주로 감각, 저기 특히 이제 그 맹인 같은 경우에 점자를 읽잖아요. 손으로 점자를 읽어서 해석하는데 이 손가락에서 점자를 읽어서 여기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야, 그러면은 내가 이런 정보가 들어왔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할까는 이리 결정을 해요. 이 언어 해석 부분에서 결정을 해서 야, 이제 언어로 표현을 하자. 언어라는 것은 제가 말로 하는 표현도 있지만 글로 쓰는 것도 있고 바디랭귀지도 있죠. 신체 언어, 표정으로 할 수도 있고. 그걸 어떻게 할 건지를 보내서 가르쳐 주면은 이 언어 표현 중추에서 이 운동 수행, 실제로 이제 혀를 움직인다든지 입을 벌린다든지 오므린다든지 이런 것을 조절할 수 있게끔 운동 수행 기능을 그 센터에 줘요. 근데 그걸 빨리 할 것인지 천천히 할 것인지 부드럽게 할 것인지 강하게 할 것인지 그것은 이 앞에 있는 부분에서 조절을 해가지고 해요. 명령을 내려요. 그러면 이 여기서 명령이 딱 떨어지면은 쭉 타고 내려서 팔다리에 명령이 내려가는 거예요. 그것도 입술이라든지 이런 데 다 이해가 가십니까? 예. 여러분들 머리가 아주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뇌는 앞부분은 뒷부분은 주로 감각, 뭘 수용하는 거예요. 자극이나 이런 정보를. 그래서 그것을 해석을 해서 앞부분, 전두엽 쪽은 기획하고 수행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사랑을 표현하는 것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주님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를 표현할 때 찬양으로 할 수 있고 worship, body worship으로도 할 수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결정을 해서 어떤 식으로 할 건지는 이 전두엽에서 작동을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재미있게 있는 아주 그 1.5kg이 안 되는 여러분들 페트병 큰 거보다도 작은 무게인데 그것을 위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하나님 만들어 놓으셨어요. 효과적으로. 그래서 기능적으로는 배치를 어떻게 돼 있냐면 우리 뇌를 이 가운데서 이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양쪽에 두 개가 있는데 보면은 뇌가 이렇게 있고요. 거기에 담당하는 지역들이 다 있어요. 특히 운동 기능을 보여드리는 건데 발은 차지하는 영역이 좁죠? 작죠? 다리, 그 다음에 몸통, 어깨까지는 이거 이 정도예요. 근데 손 보세요. 손은 이렇게 작은데 이렇게 커요. 그 이유는 이것들이 하는 기능이 아주 단순해요. 여러분들 발이 하는 기능이 뭐 있죠? 걷는 거. 또 최고급 기능이 뭐가 있을까?
발로 꼬집는 거. 여보 가서 불 좀 꺼. <laughs> 그리고 이거 이제 뛴다든지 쭈그리고 앉았다 이래서는 그 정도밖에 안 해요. 이거 몸통은 뭐예요? 호흡하고 배부르고 하는 거. 그 기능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뭐 뇌에서 이렇게 막 신경 써서 조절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신경을 조금 하나님 배치를 해 놓으신 거예요. 그 다음에 근데 어깨하고 팔하고 손은 어떠세요? 여러분들 일생 동안 얼마나 많은, 거의 현대의 문화는 손으로 이루어졌다 할 정도로 <clears throat> 문명이 손으로 이루어졌다 할 정도로 손은 엄청 많은 아주 정밀한 기능을 다 한단 말이죠. 특히 한국 사람들이 이게 발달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발달해가지고 조그만 아주 세밀한 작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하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난 걸로 다 알려져 있어요. 그 다음에 입술, 혀, 이 부분을 얼마나 많은 말을 하고 말도 똑같은 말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아 다르고 어 다르고 할 때 이걸 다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차지하고 있는 영역이. 근데 만약에 실제로 뇌 이런 만큼 사람을 그렇게 지어놓으면 만들어 놓으셨으면 우리 몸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된다고요. 이렇게 걸어 다니게 되면은 근데 <clears throat> 발이 작아가지고 이렇게 걷겠죠. 그러면 실제로 이동할 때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주 효율적으로 배치를 해 놓으신 거예요. 잘 만드셨죠? 그래가지고 좌우를 또 재미있는 것은 오른쪽이 오른쪽을 조절하지 않고 오른쪽은 왼쪽 신체, 왼쪽 뇌는 오른쪽 신체 이렇게 크로스하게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양쪽 뇌를 다 고루고루 쓰게끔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뇌는 오른쪽 반구가 있고 왼쪽 반구가 있어요. 오른쪽. 이게 이쪽이 앞이기 때문에 여기가 왼쪽입니다. 근데 그 왼쪽 뇌는 어떤 역할을 주로 하냐면 논리적인 거 분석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운영을 경영한다든지 또는 언어 중추가 그래서 왼쪽 뇌에 다 있어요. 그래서 왼쪽 뇌에 중풍이 오면은 실어증이 생겨서 말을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리, 과학, 정보 이러기 때문에 왼쪽 뇌가 무슨 역할을 주로 하냐면 여러분들 학생들 수능 시험 보면은 우리나라 교육이 거의 수능 시험은 왼쪽 뇌만 평가하게 돼 있어요. 그죠? 언어, 수학, 과학, 그다음에 역사적인 뭐 이런 것들 다 정보에 관한 것은 왼쪽 뇌. 근데 오른쪽 뇌는 반면에 상상력, 창의력, 공간 입체 감각, 또 음악, 또 대인관계술 또는 그다음에 통합 능력, 직관적으로 우리가 뭘 알고, 그다음에 색채, 칼라. 그래서 여기는 좀 컬러풀해요. 굉장히 다이내믹하고. 그래서 우리 어떤 사람은 이쪽이 더 발달해서 아주 논리적이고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분은 또 예술적인, 그래서 사람마다 조금 더 달라요. 그래서 그러면 이게 그러면은 우리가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은 왼쪽은 영어를 써서 미안합니다만 스터디예요. 여기는 스타디 하는 거고. 그러면 이쪽으로 어떻게 무슨 단어를 쓰면 될까요? 악기를 연주하고 그럴 때 플레이. 그러니까 여기는 공부하는 뇌, 여기는 노는 뇌예요. 근데 요새 과학이 또 발달하고 또 기구가 발달, 문명이 발달할수록 어느 쪽 뇌를 더 많이 쓰게 돼요? 오른쪽. 오른쪽을 많이 쓰게 돼요. 우리나라가 산업화에서 굉장히 발전할 때는 왼쪽 뇌를 많이 썼어요. 그런데 요새는 오른쪽 뇌를 조금 더 많이 써야지 이제 창의적이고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자꾸 인문과학, 예술 이런 것들을 교육을 시키자. 그래서 오른쪽 뇌를 발달시키자. 왜 오른쪽 뇌하고 왼쪽 뇌하고 근데 따로 놀면 어떻게 되겠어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근데 그게 굉장히 힘들게 돼 있어요. 좌우가 엄청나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 뇌를 다 골고루 쓰게끔 돼 있고, 다만 어떤 사람은 왼쪽이 조금 더 하고 오른쪽이 더 발달돼 있고 그런 있습니다. 그래서 뇌는 어떤 받은 자극에 따라서 뒤쪽에서 받죠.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게 뇌예요. 그래서 그 반응을 어떻게 선택하냐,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창의적으로 반응하느냐, 거기에 적절한 그래서 사고 능력을 발휘하고, 또 하나는 뇌가 평생 계속 변화해요. 여러분들 나이가 뭐 여기 청소년 안 계시니까 <clears throat> 이미 어른인데 뇌가 뭐 변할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도 이미 여러분들 뇌는 많이 바뀌었어요. 뇌 안에 그런 새로운 거. 근데 그 바뀐 게 얼마나 오래 갈 건가? 여러분들이 오늘 밤에 잘 자면서 반복적으로 한번 다시 하시고, 나중에 이게 방송에 나갈 때 한번 다시 보시고 해서 반복을 하시면 내 것이 되면서 내 안에 딱 확실한 게 돼요. 그건 이제 다음 주에 이어서 뇌에 그런 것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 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0-1111번으로 전화주세요.